And Plant Quarantine Agency and shall take preventative measures like disinfection, treatment when arriving in Korea.
Rael이 이거 선물 받았어? Rael.
Rael이 지금 안 들려.
승객 여러분께 디지털 메뉴 서비스에 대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Rael이 안 들려?
승객 여러분께서는 에미레이트 항공 모바일 어플 또는 에미레이트 항공
아주 잘 놀고 있어요.
진짜 재밌어? 어? 재밌어? 재밌었어요? 에라이?
어디 보세요? 뒤에 보세요.
아빠.
뒤에 구경 중.
네.
뒤에 이모가 마음에 들었나봐. Rael. 뭐 하세요? Rael, 이제 도착했다, 한국에. Rael아. <laughs> 깜깜한 밤이 됐어요. 아, 아. 쌍꺼풀이 다 졌어요, 양쪽 다. 승무원 이모를 뚫어지게 보고 있어요. <laughs> 뚫어지게 보고 있어. <laughs> 우, 우.
그리고 꼬리를 팍 쳐.
조금만 해도 얘 다 알아.
Rael, Rael, Rael아?
얘 나이랑 똑같아. 다 알아, 다 알아. 화를 못 내, 애기들 앞에서.
Rael아? 안녕. 못하고 있어요? Rael이는? Rael이는 운전하고 있어요.
도망가. 반말.
Rael아, Rael아. Rael, 보지도 않아. 집중했죠? 집중했죠? 이게 뭐야, Rael baby야. 양말 물고 놀고 있어 아주. Rael, Rael.
대답한 거야? 응? 보지도 않고 대답만 해? Rael아, 부름 봐야지. Rael. 응. 대답만 해. 엄마가 와서 그렇구나. 엄마가 있어서. 엄마한테 가고 싶어. Rael, 가봐. 응. 해봐, 가봐. Rael, 가봐. 가보세요.
어? 너 여기까지 들어왔어?
엄마 때문에. 엄마 보려고.
아니, 도망간다.
응. 엄마가 오니까 얘를 약간 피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야.
그렇게 가까이?
어, 가까이.
근데 가만히 있을 수
그냥 봐봐.
이건 뭐야 이거?
<laughs> 도리도리? 네. 응. 이게 뭐야? 뽀로로 집이야? Rael아, 여기 봐봐. 네. <laughs> Rael을? 하이! <laughs> 까꿍. 귀여워. Rael아, 조금 잤어? 얼마 잔 거야 이게? 얼마 못 잤어. Rael, Rael. 무슨 생각하는겨? 아, 귀여워. 이가라, 이가라, 이갈지 마.
이 들어가 있어서 안 돼.
Rael아, Rael아, 뭐 하세요?
간 돼 있는 걸 안 먹으니까 이제.
그건 뭐예요? 숟가락 들고?
응?
숟가락 갖고 진짜 잘 노네.
응. 외식 나왔어요?
숟가락 처음 봤나? 처음 가지고 노나?
아닌데.
무게도 괜찮지? <laughs> 아주 그냥 끝들이 잡았다, 이렇게 잡았다, 이렇게 잡았다.
새 숟가락을 처음 봐서 그런 것 같아. 새 숟가락.
어.
아, 맨날 실리콘으로 돼 있는 거 그걸로 하다가.
근데 안 떨어뜨려, 무거운데.
힘이 세요.
그러니까.
<laughs>
를 피하고자 내려갔던 애굽에서 많은 것을 배웠어요. 먼저는 정말 그의 밑바닥을 봤어요. 아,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구나. 내가 본토 아버지의 집과 그 모든 것을 버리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했다고 했지만
하지마. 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짐이 된 유모차. 짐 싣는 용도야 이제.
이거.
<laughs> 그러니까 정작 정작 Rael이는 여기서 엄마 품에서 자고 있어요. 등 센서 이라엘.
더 싼 걸로?
대한항공이 더 싸?
아, 그래. 아빠 마일리지 없나?
시간?
마일리지.
그래. 아, 나한테 많이 썼잖아, 아빠.
아, 그때 비즈니스 올 때.
레이저 쇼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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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한 손으로 잡고 하는.
있잖아. 뭐 하세요? Rael, Rael. <laughs> 꺼졌다.
Rael.
Rael, 헤드셋 껴봐. <laughs> 귀찮아.
아린이 나도.
민니도, 민니도 낳는
예? 아, 지금 십 개월, 구 개월, 십 개월.
구 개월. <laughs> 맘마 먹었어요.
뭐 핸드폰이 필요해.
무섭게 나와. 아이고.
어? 네, 두바이 도착했어요.
두바이 도착했어요.
Rael, 두바이 도착했어요. Rael. Rael, 눈을 못 떠. Rael, 두바이 도착했어요. 떡볶 먹으면서.
Finally.
아, 귀여워. 열심히 먹고 있어요. 이제 이거 빼도 돼. <laughs>
Please that you will take.